착한 사람은 왜 무시받는가? 선함이 짓밟히는 잔혹한 세상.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항상 남을 배려하고 양보하고 다정하게 대했는데 돌아오는 것은 감사가 아니라 무시였던 적 있나요? 착하게 굴수록 오히려 만만하게 보고, 정직하게 살수록 오히려 뒤통수를 맞고, 성실하게 노력할수록 인정받기는커녕 이용당하는 현실을 마주한 적 있으시죠? 도대체 왜 착한 사람은 무시를 당할까요? 오늘은 이 불편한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선함은 만만함으로 해석됩니다. 인간의 심리는 단순합니다. 누군가 늘 양보하고 배려하면 그것을 인격적 고결함으로 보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쟤는 거절 못하는 애야. 쟤는 자기 주장 못해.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호혜성 착각이라고 합니다. 내가 잘해주면 상대도 나를 존중할 것이다 라는 착각. 그러나 현실은 다릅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 배려를 존중하지 않고 약점으로 봅니다. 착한 사람은 이용당합니다. 직장에서, 학교에서, 심지어 가족 안에서도 착한 사람은 종종 쉬운 타깃이 됩니다. 네가 좀 해줘. 너는 착하잖아. 쟤는 싫다고 못하니까 그냥 시켜. 결국 착한 사람은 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일들을 떠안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의 선의는 고마움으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저 사람은 당연히 저 정도는 해줘야 한다는 식으로 무시로 돌아옵니다. 착한 사람의 선의는 존중이 아니라 이용의 빌미가 됩니다. 스스로의 경계 없는 선함은 결국 자신을 해치는 무기입니다. 즉, 착한 것은 분명 덕목이지만 경계 없는 착함은 스스로를 파괴하는 칼날이 될 수 있습니다. 직장은 착한 사람이 무시당하기 가장 쉬운 곳입니다. 팀에서 누구보다 열심히 성실히 일합니다. 남들 대신 야근도 하고 힘든 일도 묵묵히 해냅니다. 그런데 승진 명단에는 그의 이름이 없습니다. 왜 그런 걸까요? 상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쟤는 그냥 열심히만 하는 애지 리더십은 없어. 늘 말없이 하니까 대단한 줄 모르겠어. 착한 사람은 무시받고 오히려 자기 PR을 잘하는 사람이 인정받습니다. 이것이 직장의 잔혹한 현실입니다. 연애와 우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양보하는 사람은 매력이 줄어듭니다. 늘 맞춰주는 연인은 매력이 아니라 무료함으로 느껴집니다. 늘 희생하는 친구는 존중이 아니라 만만함으로 기억됩니다. 사람들은 착한 사람을 존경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기 뜻대로 조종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착한 사람일수록 뒤에서 칼 맞기 쉽습니다. 남을 배려했더니 쟤는 자기 주장이 없어. 늘 양보했더니 한 번 더 내가 해야겠네. 부탁을 들어줬더니 이번에도 당연히 해줘야지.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 뒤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쟤는 그냥 시키는 대로 하는 애야. 쟤는 리더가 될 수 없어. 착함은 칭찬이 아니라 무기로 돌아옵니다. 착한 사람은 왜 무시받는가? 철학자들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위계를 따집니다. 힘이 있는가, 주장이 있는가, 나를 거절할 수 있는가. 착한 사람은 이 기준에서 자꾸 낮게 평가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거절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거절하지 않는다는 건 자기 경계가 없다는 의미이고, 경계 없는 사람은 결국 무시의 대상이 됩니다. 착함은 경계가 필요합니다. 진짜 착함은 경계 안에서의 착함입니다. 선을 행하되 스스로를 지켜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의 선은 남의 무기가 됩니다. 착하되 어리석지 말아야 합니다. 착하되 자기 권리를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착하되 스스로를 존중해야만 합니다. 착함이 무시로 이어지지 않게 하려면 반드시 거절할 줄 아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착한 사람이 무시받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세상은 착함을 존중하기보다는 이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착하다는 말에 속지 마십시오. 착하게 사는 건 아름답습니다. 그러나 무조건적인 착함은 결국 스스로를 무너뜨립니다. 착함은 미덕이지만 경계 없는 착함은 죄악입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여러분은 착함 때문에 무시당한 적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거절할 줄 아는 용기를 가지시길 바랍니다.